어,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글쓰기를 가르치는 작가 편성준입니다.
책을 기획하고 책 쓰기를 가르치는 윤혜자입니다.
마루에 어, 생활의 중심인데 거기다 책을 놓는 게 제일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언제든지 꺼내 볼 수 있게 하려면은 제일 오랫동안 있는 공간에다가 놓는 게 낫겠다.
저희 마루 공간 자체를 그 사람들이 드나드는 공간이고 가장 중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한된 공간 안에 책이 놓이게 하기 위해서 그냥 마루를 그, 그곳에 양보를 했죠, 책에게.
일단 제가 작가이기도 하고 글을 주로 쓰니까 책을 많이 읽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책을 읽으려면은 바로 옆에 있어야 읽기가 더 좋고, 언제든지 사람 마음은 막 변하니까 그때그때 읽고 싶은 색깔, 책이 다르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손을 뻗으면 있는 곳, 이런 것들로 생각하면은 마루에다가 책꽂이, 서재 이런 걸 두는 게 너무 당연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늘 사람들에겐 로망이 있는데 식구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제 방을 갖는 로망, 뭐 제 서재를 갖는 로망, 이런 로망이 있었는데 그거를 결혼하고 나서도 연장이 된 거죠.
음. 그냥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복합적으로 쓸 수밖에 없고, 어, 식탁, 만약에 식탁과 그 서재 테이블이 따로 있을 수 있다면은 저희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어, 그리고 그거는 뭐 유구한 전통이에요. 왜 그 kitchen novel, novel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 그 저녁 때 퇴근하고 와서 식탁에 앉아가지고 소설을 써가지고 소설가가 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마음만 있으면 어디서든 읽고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개의치 않았어요.
구획을 하면서 식의 공간, 문의 공간, 먹을 식, 그럴 문간으로 이렇게 양쪽을 두고 그 가, 가운데 예, 만남의 공간, 그 식과 문이 만나는 공간이 사실 저희 마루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책, 그 음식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책이 뒤에서 딱 힘을 받쳐주고 음, 그런 구조로 집을 기획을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사실 어, 재미있는 모임, 좋은 모임, 모임에는 언제나 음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그 좋은 모임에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들은 어, 남의 <laughs> 이야기잖아요. 그 남의 이야기 중에서 조금 수준이 높은 게 이제 작가들의 소설이 되니까 아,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
음.
저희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이야기, 좋아하는 음식이 한 군데 모이는 거는 저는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보이는 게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맞춰서 어, 책을 항상 꽂아두고 넘치는 거는 버리든지 누굴 줘야 된다. 여기 보이는 책이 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한옥에 서재를 만드는 거는 그렇게 효율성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어렵죠. 근데 이제 저희는 그거를 그냥 마루로 그냥 가지고 왔죠. 네. 쉬운 공간은 아닙니다.
처음에 둘이 살림을 합쳤을 때 어, 거실에 소파하고 티비를 두지 말자, 이렇게 둘이 합의를 했었어요. 책을 읽거나 이런 것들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대신 테이블을 놓자, 의자를 놓고.
그 편성준 씨의 첫 책이 부부가 둘 다 놀고 있습니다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그 책을 편성준 씨가 쓰고 제가 기획을 했는데, 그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논다는 것의 의미를 어디에 둘 것이냐였어요.
음.
그럴 때 논다는 것은 시간을 내가 스스로 어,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인데, 저희 두 사람에게 하고 싶은 일이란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때 그게 책하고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일이었던 거죠. 그게 이제 놀이로 연장이 되는 거니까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어, 놀이라고 생각할 때 그게 이제 책, 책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음. 서재 이러면은 굉장히 막 부잣집에서 학자가 혼자서 고독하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희는 사람들이 와서 같이 음식도 먹고 책도 읽고 뭐 워크숍도 하고 이런 공간인데 자연스럽게 책꽂이에 우리가 필요한 책들이 있다, 이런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누가 봐서 멋있다라고 하는 책꽂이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숨 쉬듯이 매일 꺼내고 집어넣고 하는 그런 실용적인 책꽂이, 그런 것들이 저희 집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이게 모아야지 라고 하는 컬렉션의 개념은 아니고요. 자꾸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보내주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가 빨리 읽고 싶어가지고 사기도 하고, 그러면 책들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여기는 한정된 공간이니까 어떤 걸 빼야 돼요. 그러면은 새 책을 놓고 예전 책을 빼야 되는데 예전 책 중에 어떤 걸 뺄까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도서관이나 서점에서 언제든지 구할 수 있는 책은 먼저 뺀다. 예전에 희귀본이나 절판된 거나 아주 어렸을 때 추억이 묻어있는 책이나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좀 안 버리고 <laughs> 놔둬요. 다시 꺼내보지 않을 것 같은 책 있잖아요. 저희 취향이 아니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책이 아니다 싶은 것들, 그런 거 골라내죠. <laughs>
현재 어, 활약하고 있는 한국 소설가들의 책은 저희가 꼭 소장을 하죠.
사서 읽죠. 네.
사서 읽고 소장을 하고, 글쓰기나 책쓰기에 관련된 책도 웬만한 건 다 사서 읽고 그 중에 좀 좋은 책들은 저희가 또 소장을 하고, 한글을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하는 시인들의 시집, 시집이나 그리고 시인들의 산문집, 그리고 저희 남편은 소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에스에프 소설 이런 것들은 또 계속 보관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음.
성북동 소행성이란 이름을 저희 집에다 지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성북동에 있는 작지만 행복한 집이다, 이런 뜻으로 제가 카피라이터로 오래 했는데 아내가 남의 좋은 일만 하지 말고 우리 집 이름 좀 지어봐 그래가지고 집 이름을 성북동 소행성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마침 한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모임을 하거나 했을 경우에 저희 집이 만약에 아파트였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오고 싶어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한옥, 뭐 마루, 마당 이런 데를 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리고 어, 나도 한옥에 사는 게 로망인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정말 한옥 살래요? 그러면 안 산대요. <laughs> 잠깐 놀러 오고 싶은 거예요, 그냥.
그 아파트에 살 때 제가 이제 음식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장을 담그기 시작했어요. 장을 담갔더니 장이 아파트에서 잘 안 되는 거예요. 장도 잘 안 되는 공간이 아파트라면 아파트란 공간 아닌 것 같다. 한옥이라는 공간이어서 여기를 온 건 아니고요. 음, 집을 찾다 보니 이 집이 있었는데 마침 이게 한옥이었어요. 그런데 어, 저희랑 같이 작업을 하는 목수님이 와서 보시더니 이 한옥이 어, 너무너무 상태가 좋아서 그냥 한옥의 틀을 유지하는 게 훨씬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듣고 그냥 한옥의 틀에 저희를 맞췄는데 그게 그렇게 어색하거나 불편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어, 저희가 이제 한옥에 산다고 하니까 공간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왕 똑같은 책을 읽어도 똑같은 독서 모임을 해도 어, 시내에 있는 멋진 카페보다 저희 집에서 하는 걸 더 좋아하는 거죠. 한옥에 괜히, 괜히 앉아서 읽는 게 멋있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사실 계절이 좋을 때는 마당에서 책 읽는 거 진짜 좋거든요. 음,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음, 풀벌레 소리 날 때 이미 마당에 나가서 이제 모기 이렇게 물려가면서 책을 읽어요. 그게 자기는 세상에서 너무너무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라이프 스타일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일이라서 서재라는 공간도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음.
읽지 않고 쓰려는 사람들이 <laughs> 너무 많은 거예요. 읽는 사람들은 줄어들고 쓰려는 사람들만 더 많아지는데, 저희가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오시는 분들에게 인풋이 없으면 아웃풋이 없다. 어, 절대로 읽지 않고서는 내 것을 만들어서 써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책을 재미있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게 할지, 쓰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읽게 하는 거니까 읽게 해야지 쓰는 사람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좀 그게, 그게 저는 요즘 가장 큰 고민이죠.
읽어서, 계속 읽어서 넘쳐가지고 나오는 글이 좋은 글이거든요. 근데 와, 쓸 게 없는데 쥐어 짜가지고 쓰는 글들은 별로 좋은 글이 되지 않더라고요. 책을 진득하게 읽는 그런 즐거움, 이런 거를 많이 뺏긴 것 같아요.
그, 그 사, 절대적으로 많은 양을 읽은 사람들이 발휘해내는 지식의 양이나 그 통찰의 깊이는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많이 읽어야죠. <laughs>